안주 좀 드시면서 다음 또 얘기하시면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되게 맛있겠네요.
아,
잘 먹겠습니다.
와.
오, 하얀, 오, 뱃살이 그냥, 오, 멋지네, 멋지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오, 오, 와.
<gasps> 뼈 좀. 우와.
알려줘. 오늘은 저기 따라갈게.
먹어, 먹어.
먹어, 먹어, 먹어. 따라갈게. 이제 어떻게 보면 원래 오시기 전에 사전에 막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친해지고 나서 시작을 하는데 오늘 정말로 소위 말하는 날식으로 정말 처음에 우리 만나면서 했잖아요.
네.
근데 사실 놀라서 중간에 뭐 몇 분 나한테 약간 인상도 쓰는 것 같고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저도 알아가지만 제 방에 오시는 분들한테도 본인들이 좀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한번 좀 만들어 드려볼까 합니다.
네.
이게 살다 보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인생에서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었거든요. 너무 올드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휘재의 그래 결심해서 뭐 이런 것처럼 <laughs> 다 이런 것도 아는 사람들이야.
그게 뭐죠? <laughs>
그래서 하면서 저는 그런 경우가 좀 몇 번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남들이 정말 선망하는 외환딜러라는 거 할 때, 증권회사로 갔을 때, 뭐 항공사에 갔을 때 결정해야 될 나름대로의 터닝 포인트라는 게 있었거든요. 혹시 사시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작거나 큰 뭐 터닝 포인트 하나 정도 언제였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네. 일단 처음 연기를 하게 된 그 순간이 아마 학교에서 캐스팅 당했던, 예, 첫 번째 저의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을까요?
하셨을 때 그 터닝 포인트가 본인한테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?
아직까지는요. 네.
아직까지는.
<laughs> 유일하게 이 배우라는 직업은 꿈을 갖고 시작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잖아요. 저도 그렇고 어쨌든 꿈을 저한테 만들어준 그 순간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 순간이 제일 저한테는 첫 번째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을까.
연주 씨 같은 경우는 뭐 본인이 생각하는 내 인생에서 터닝 포인트는?
인생을 많이 살진 않았지만 그래도
뭐 그런 건 강조하지 말고 뭐. <laughs> 그랬다 치고.
말 조심해야 돼 여기.
지금까지 살아온 것 중, 그 날 중에 제일 힘들었었을 때 그때가 저는 오히려 터닝 포인트라고 지금 딱 느껴져요. 오히려 힘들었을 때 뭐 인간관계도 힘들고 뭐 몸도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고.
그러면 거기에 이어서 하나 이어서 질문 한번 해볼게요. 후회될 때는 언제예요? 가장 후회됐을 때.
아, 후회될 때 굉장히 예민했을 때 사춘기나 이랬을 때 부모님한테 틱틱대고 이랬을
아, 사춘기 때 어머니한테 대들었을 때가 제일 후회돼?
엄마 아빠한테 그냥 틱틱댔던 거. 그러니까 마음은 안 그런데 표현을 잘 못했던 거.
아니야, 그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거야. 인생에서 후회되는 게 부모님한테 대들었을 때라고 하면 그거는 언제든지 다시 바꾸면 되거든.
지금 보면 다시 잘하면 되는 거니까.
네.
근데 내가 생각하는 후회하는 거는 되돌릴 수가 없는 후회.
뭐예요?
그건 얘기해 줄 수 없고요. 혹시 있으세요?
<laughs>
어떤 후회?
딱히 뭘 꼬집을 순 없지만 술 먹고 하는 선택은 다 후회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날.
그럼 예를 들어서 술 먹고 한 후회 중에 가장 최근에 한 후회는?
아, 술 먹지 말걸. <laughs> 이거지 뭐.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술 먹은 순간에는 그래 이것저것 생각하고 내 지금 판단이 맞을 거야 하고 선택을 하지만 나중에 결국 보면은 술을 먹었기 때문에 한 선택들이 많더라고요.
아, 오. 그렇죠. 사람마다 다 틀리긴 해요. 정말로 머릿속이 복잡하고 생각을 못할 때 술이라는 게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게 해주니까. 그리고 저희가 술을 앞에 두고 여러 가지 주제를 하지만 어떻게 보면 사실 빼놓을 수 없는 건 또 이제 사랑이잖아. 본인이 생각했던 즐거웠던 사랑, 한 다음에 또 하고 싶은 사랑.
어.
좋다.
그러니까 누구의 소개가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냥 나와 너 둘이서 그냥 둘이서 만나는 거야.
와, 불꽃 튀기듯이 그냥
그냥 팍
자연스러운.
어느 장소 어딜 갔는데 갑자기 옆에 저기요 했는데 어? 나도?
말이 계속 섞이고 통하고 이렇게 편하지?
와, 오, 이야,
그런 거 너무 좋았어요.
있었어요 그런 게?
네.
아니 왜냐면 옛날 광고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. 버스 타고 가는데 갑자기 저 2번 정류장에 내려요. 혹시 그런 게 기억나면 된 거야.
아, 모른 척 했어야 되는데.
나도 웃어버렸어.
그러니까 옛날 CF 중에
아, 웃어버렸어.
아, 당했다.
저 2번 정류장에 내려요 이런 게 있었거든.
아, 그게 뭐죠? 이거 했어야 되는데.
그 다음에 그 패러디가 줄줄줄 나온 게 예, 저는 2번 정류장에서 안 내려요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그렇게
빈자리에 앉는 사람도 있고.
오.
잘 가세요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막 그런 패러디가 줄줄줄줄 나왔다고. 사실 그게 현실이거든. 그 CF에 내가 결말은 예, 저도 내려요 이거였거든. 근데 지금 연주 씨가 얘기하는 사실 그 시나리오인 거고, 내가 알고 있는 시나리오는 뒷장면이 좀 많다는 거죠. 그리고 나는 그걸 한번 해봤어요.
어.
내가 증권회사 다닐 때, 여의도 다닐 때 버스 타고 다닐 때 진짜 앞에 자주 얼굴 봤던 여자분이 버스 타고 가는 거야. 그래서 내릴 때 내가 했어 그걸.
아, 반대로?
어우, 해야지.
어.
아, 따라 내리셨어요?
우와.
아니요.
우와.
그랬더니 아니야.
창문으로 명함 던진 거 아니야?
근데 나는 조금 약간 전략적이었던 게 그분도 여의도 내리거든.
아, 내릴 때쯤에.
그래서 저 내려야 되니까 저도 내려요 하고 내렸지. 그러면 이제 뻘쭘해지잖아. 그리고 안녕하세요. 저 방금 뭐 누구누구입니다 했더니 아, 네 하고 나는 그대로 연락 못 받은 적은 있어. 근데 나는 사실 내가 듣고 싶은 것보다는 지금 사랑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,
아, 감사합니다.
음.
아니면 사랑을 하려고 준비하는 사람, 그런 분들한테 뭐 조금 난 이렇게 했다 라는 걸 얘기하면 이분들도 들으면 좋아하지 않을까?
아, 그럼 하고 싶은 말 있어. 음. 어. 아, 저 있어요. 일단 판단 중지. 그러니까 선입견을 갖지 말고 이 사람이 <laughs> 위험할 수도 있지만 그냥 마음을 열고 판단하지 않고 그냥 마음을 열고 그냥 편하게 말을 섞어보고 그러다 보면
사랑은 원래 판단하는 거 아니야.
근데 이게 옛날이, 미안해, 연주야. 아, 이게 다른 게 요즘은 위험해요.
좋다. 아, 좋다. 어. 아, 근데
나랑 내가 너무
요즘은 그 길에서 사람
요즘이에요, 요즘.
오래됐나?
만나고 이게
야.
마지막으로 나는 올해 이것만큼은 진짜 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한마디씩만 듣고 저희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진짜 딱 첫눈에 반해가지고 불꽃 같은 그런 사랑 있잖아요. 네, 한번 해보고 싶네요.
나는 이런 사람한테 반하겠다 하는 기준.
저는 섹스 앤 더 시티라고 드라마 있었어요.
놀래라.
알지?
아, 놀래라.
<laughs> 그쪽 아니야? 그런 드라마가 있었는데 남주 중에 그 애칭이 빅이라는 남주가 있어요. 되게 중후한 중년 남자인데 아, 뒤에서 웃지 마세요. 아, 진짜.
연주 씨는
저는요, 작품 안에서 사랑하고 싶어요.
작품을 하고 싶다.
아, 씨. <laughs> 아, 이렇게 얘기할 걸 나도. 아, 나도.
잘했어!
저 욕심쟁인가요?
그렇게 툭 치는 거야, 옆에 사람은.
그럴 걸.
좋아, 멋지다.
아, 저도 1순위가 사랑은 아니에요. 일이거든.
알겠습니다.
오케이, 너 오케이.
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방금 말씀하신 모든 거 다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자, 마지막.
<laughs> 아, 너무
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한테 love is 뭐냐라고 물어보면 난 딱 하나야.
응.
충돌, 충격, 뭐 이런 단어.
헉, 멋있다. 그런 사랑 해보셨어요?
나는 다 해봤어요, 솔직히.
와, 부럽다.